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목요일 사무엘상 30장 16절로 31절을 제가 읽습니다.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을 빼앗아 갔던 모든 것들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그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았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함으로 붓을 시내에 머물게 한 200명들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들을 영접하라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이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은 너희가 같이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쟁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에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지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산으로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랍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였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아멘. 네, 오늘 큰 주제는 은혜로 얻은 것을 공평하게 나누는 삶, 그렇게 되겠습니다. 16절로 20절을 보면은 모든 것을 되찾았어요. 다윗이. 그 소년 있죠? 애굽 사람 버리고 간 자들, 아말렉 사람들이. 야, 그 소년 먹여주고 도와줬더니 그 아말렉 군사 있는데 끌어갔어. 가이드가 된 거지. 가보니까 그 전리품 가지고 먹고 춤추고 난리야 난리. 그렇겠죠. 많이 뺏었으니까 이 아말렉 사람이 우리 뭐 몇 년간 먹을지도 모른다. 그렇겠지. 그때 이 다윗의 군대가 급습을 했어.
놀던 그 자들이 술에 취해가지고 400명 정도 낙타를 타고 도망가고 나머지 다 죽여버렸죠. 자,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빼앗겼던 거 다 찾았어. 시글락에서 가져간 거 다 찾았어. 처자도 찾고 다윗도 자기 아히노암하고 또 아비가일도 찾아 돌았습니다. 다른 군대들의 부모 자녀 다 찾았어. 그리고 소떼 양떼 다 몰고 돌아. 사람들이 이것은 다윗의 전리품이다 그럴 정도로 엄청나게 뺏긴 것보다 몇 배를 더 얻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 소년의 도움, 선한 일을 했을 때 반드시 돕는 사람이 온다는 거. 그리고 아말렉을 크게 싸워 하나님이 도우신 거지. 도우신 거죠. 그리고 모든 소유를 되찾았죠. 그리고 더 많이 전화위복이라고 그래요. 전화위복. 화가 복이 된 거죠. 여기서 하나님은 다윗 편이다. 우리 믿어야 돼. 하나님은 믿는 자의 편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편이에요. 우리 교회의 편이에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도우세요. 한편 인간지사는 새옹지마다 하는 것도 우리가 새옹지마는 잘 아시죠? 고대 고사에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한 사람이 말을 키웠는데 아주 좋은 말이었어요. 국경을 넘어 도망갔어. 동네 사람들이 가서 아, 참 안 됐어 그러자 아, 지금 화가 복이 될지 누가 알겠어. 얼마 후에 그 말이 또 다른 말 한 마리 데리고 왔어. 동네 사람들이 와서 좋겠습니다. 참 화가 복이 됐네요. 그랬더니 이 사람 복이 화가 될지 누가 알겠어. 아, 그 집 외아들이 그 말을 타고 놀다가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어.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는 말이 아, 또 복이 화가 됐네요. 그렇지만 화가 복이 될지 누가 알겠어. 그날 큰 전쟁이 났어. 동네 젊은 장정들 다 전쟁 때 끌려나가 죽었는데 이 집 아들은 다리를 다쳐서 전쟁에 나가서 살았다. 그래서 화가 복이 된 거지. 그걸 일컬어 새옹지마. 새옹이라는 사람의 말 이야기. 우리 인생은요, 화가 복이 되기도 하고 복이 화가 되기도 하고 또 복이 화가 되고 화가 복이 되고 또 복이 화가 되고 화가 복이 되고 이게 뒤바뀌는 거라. 그러니까 일희일비하지 말고 태연자약하는 게 좋아요. 그러므로 모든 매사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다. 그렇게 믿고 화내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며 살아야 돼. 범사에 감사하라. 성도들이셔, 범사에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자, 한편 21절에서 31절은 전리품으로 이제 문제가 생겨요. 그 400명 군사들 중에 악한 자 불량배들이 있었어. 그리고는 그 브솔 시내에 있는 200명들에게는 가죽만 주고 전리품을 주지 말자는 거라. 그런 불평이 생기죠.
전쟁에 나가지 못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얻는 게 없으니까 오히려 이 다윗 군대에 대하여 반감을 가질 수 있죠. 여러분요, 이 밥 한 그릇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하고 돌아서기도 해요. 작은 것 하나에 사람이 기분이 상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나눌 때는 공평해야 돼요. 공평해야 돼요. 그래서 전리품을 가지고 와서 다윗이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 600명이 4분 5열 되죠. 200명과 400명 이 두 사람 패로 나누지. 그러면요, 패가 나누어지면요, 공동체는요, 힘을 잃어요. 분열되면 안 돼. 그래서 다윗이 아니다. 전쟁에 나간 자나 전쟁에 나가지 않은 자나 이 전리품을 똑같이 나눈다. 똑같이 나눠줘라. 그렇게 해서 이것이 율례와 규례를 삼아 오늘까지 그 이스라엘 나라가 진행되는 그 과정에 계속 전쟁의 전리품은 똑같이 나눠주는 거라. 어차피 공짜로 뺏어온 건데. 자, 다윗의 이 리더십과 다윗의 이 다스림, 정치적 리더십이 대단하죠. 대단하죠. 그는 어떻게 해서 백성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야 돼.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26절에 보면 시글락에 돌아온 다윗은 그 전리품을 자기들을 따른 600명만 먹고 사는 게 아니고 이제 도와줘. 유다의 장로들에게 보내주고 또 베델에 있는 사람들 도와주고 얏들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주고 아로엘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주고 여기 보면요 리갈에 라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주고 또 여라므엘에 있는 성읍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주고 홀마 성읍에 보내주고 고라산 성읍에 보내주고 아닥에 있는 성읍에 보내주고 헤브론 성읍에 보내줘요. 다윗이 아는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졌어요. 사람들을 하여금 이 다윗은 물질에 대하여 욕심이 없다 보여주는 거라. 그리고 이렇게 선물을 여러 성읍에 보내줌으로 자기의 백성 마음을 사는 거라. 다 이 사울의 사람들을 마음을 자기 사람으로 만드는. 이게 성공하는 사람의 기술이에요. 네, 사람의 마음을 얻어야 성공하고 사람의 마음을 잃으면 실패하잖아요. 세상 성공과 실패는 결국 하나님이 역사하시지만은 사람을 통해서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잃지 말고 사람을 얻는 그러한 지혜가 필요하죠. 자, 이렇게 해서 다윗의 자비함, 약자를 돕는 너그러움, 그리고 전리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물하는 사람, 귀한 걸 우리가 깨달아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2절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 남을 대접하라. 그게 황금률이에요. 우리가 이 원리만 따르면 반드시 성공을 합니다. 이게 누구의 사랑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랑. 다윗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